안녕하세요. 통돌이 드라이버입니다. 이제는 반대편 타이어를 탈거 작업을 할 겁니다. 이건 재키고요. 이 왼쪽에 보이는 타이어 축을 올리기 위해서 지금 에어 압력으로 이 차체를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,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타이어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.
이 머신은 임팩이라는 머신이고요. 좀 시끄러울 겁니다. 이제 타이어를 탈거를 할 겁니다. 이렇게 두 개가 하나의 묶음이고요. 지금 이쪽에는 타이어를 빼내기 위한 작업인데요. 타이어가 이제 여기 나사하고 좀 붙어서 잘 떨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
운행을 하고 바로 와서 아직 휠에 열이 아직 다 식지가 않아 있는 상태에서 물을 뿌린 거 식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서 사장님이 물을 뿌리신 것 같습니다. 지금 작업 내용은요, 뒤축, 3축 맨 마지막 바퀴를 새 거를 끼고 지금 현재 좌측에 있는 이 바퀴 4개를 가운데 2축에다가 이제 옮겨서 마무리를 지을 계획입니다. 이 영상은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기 짜키가 있고요. 이제 드럼과 휠, 아니 휠이 아니라 이 드럼입니다. 드럼. 이제 아까 작업했던 새 타이어를 이제 여기 뒤축에다가 꽂는, 교체하는 작업입니다. 이 휠에 좀 검게 묻어 있는 거는 이제 기름칠을 해 놓은 자국입니다. 다음에 혹시 이제 타이어를 교체하거나 아니면은 운행 중에 펑크가 났을 때 잘 탈거가 될 수 있게 사장님만의 노하우, 기름칠을 해놓는 여기 사장님만의 노하우입니다. 아이고, 이 그림자가 나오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나오네요.
이제 조립을 합니다. 타이어를 조립을 하는 작업을 합니다. 한 개 들어갔고요. 이제 나머지 하나 더 끼우면 이제 뒤에 바퀴 새 타이어 교체는 완료가 되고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.
하나, 하나, 하나. 아침에 하는 거만 못하네. 저는 더울 때.
네, 날이 더워서 사장님 음료수 시원한 걸로 하나 사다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씨, 물 먹으면 되지, 물 음료수를 가지고 음료수 먹어 사투리 됐지.
<laughs>
물을 먹어야지.
이제 10개 나사를, 예, 10개 나사의 작업을 다 이제 일단 손으로 다 놓았고요. 이제 임팩을 이용해서 이제 작업을 마무리할 겁니다. 좀 시끄러울 겁니다.
예, 이렇게 작업이 뒤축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제 이쪽은 오른쪽, 방금 작업한 곳은 왼쪽. 여기 또한 자키가 아직 이 축 바퀴를 다 끼지를 않았기 때문에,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자키로 지금
타이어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맞은편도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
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이상 통돌이 드라이버였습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